지금은 월요일이고 1교시가 뭐지?
싱어송라이터
싱어송라이터 워크숍 김중현 교수님 수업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몇 분 남았죠?
2분 남았어요.
2분이요? <laughs> 장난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로. <laughs> 시간이 없다. 미금씨 인터뷰 좀 해주세요. <laughs> 짜잔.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거입니다. 오이.
아니, 안 춥니? 자기만 카메라 들고 와서 예쁘게 입고 오고 아무것도 안 해주고 진짜 뭐하는 짓이야. 여기는 지금 교실입니다. 교수님.
재미삼아 막 뭐야, 나도 나오네.
다다. 이거 483이야.
수만 가지고 시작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사실은 이 문제는 원래 그 빨리 세 집단음표가 나와요.
아니야.
세 번째 줄에 보시면 딴 따다다다 딴 딴 따다다다 이게 나오잖아. 근데 붙이면 이런 식으로 잘할 수 있어요.
안녕.
자, 가봅시다.
자연스럽게 연습하면 돼. 큐! <laughs>
큐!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 내가 잘하고 거리를
안녕하세요.
대가리 오지게 박습니다.
네, 제가 화음 맞추고 있었어요.
뭐해? 근데? 맞아요.
무슨?
무슨?
네, 보스리 하거든요.
보스리. 아, 너무 힘들어요.
와, 싱송짱.
최고.
와. 지금은 오늘 첫 수업인 보스리 발표에 앞서서 연습을 하러 가고 있었는데 또 늦었죠? <laughs> 원래 제 계획은 톡카페에서 여유로운 아침 식사를 한 후에 <laughs> 팀원들과 같이 아주 화목한 연습을 하고 <laughs> 딱 아름답게 발표를 하는 거였는데 <laughs> 왜 지금 일어났지?
아, 얘기 못했어.
이렇게 빠른 준비를 하는 건 정말.
근데 전화가
혜리 씨.
여보세요?
응.
유튜버?
예, 유튜버?
우리 거의 다 왔어.
그러니까 뛰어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 신해철은 되게 핸디캡이 많은 보컬이었어. 어떤 핸디캡이 있었지? 누나 신해철 무슨 핸디캡이 있었어?
네. 신해철 뭘 잘 모르겠습니다.
이 노래
발표 망했다.
창백한의 D가 맞았으니까 그냥 D 플랫으로 갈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A 플랫 키였어 이건.
그게 아니었어.
그치? 4도가 D 플랫이었던 거지.
아유, 왜 틀렸니? 얘는 좀 아닌 것 같다. 아, 제발. 안 돼.
멈췄다. 아, 왜 그러는 거야?
빨리 hurry up. 여유롭다.
좋은 아침이다.
너무 더운데?
그니까.
믿고 있었지. Hi.
그니까 유튜버.
그냥 나랑 쭉쭉 하면 될 것 같고. 자, 보자. 여기 지금 아직 다음 주에는 프로젝터가 들어와야지 수업이 될 것 같은데. 가면 킥 들어가서 클릭하고 하단에 플레이 버튼이 있어. 우클릭하고 transfer 0으로 돼 있잖아.
그거 스튜디오 1에 샘플 1이라고 있거든? 그걸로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수업 정말 재밌었다. 정말 알차다. 이 학교 오길 잘한 것 같아.
아니 뭐야? 집에 가고 있습니다. 우리 미금이 집 가서 뭐 할 거죠?
우리 레포트 쓸 거예요.
레포트 써서 또 중간고사 레포트 쓸 거예요. 미금이 집 가서.
뭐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딱히 뭐 떡볶이나 이런 거 먹으러 가는 취지가 아니라
튀김이랑 이런 거 같이 시켜가지고 먹을 생각은 아니고
공부하러 가는 거지, 공부하러. 하면인데 맨 마지막으로 30였어. 자, 미금 선수.
Go.
Go go go.
야, 넘어지면 어떡하냐?
오, 야, 진짜.
오, 불안해, 불안해.
오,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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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와.
그래서 쓰기가 좀 힘들다.
야, 너 안 돼? 너 안. 오, 내가.
아니야, 미금 많이 타봤잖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해야 될 거 그래서 일단 물건 시켰으니까 그거 보면은 연락.
두유 빛깔 백은정. 이별 뒷면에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Bending 하지 말고 이별 뒷면에서
기말 끝나고도 원래 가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마이크를 좀 떼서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들어올게요.
뭐야?
들어올게요.
현정 씨는 끝나지 않은 리포트를 쓰며 하루를 마감한다. 현정 씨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너무 약간 여리게 나오니까 티가 나긴 하거든.
아, 다시 해볼까?
그러니까 너가 거기 조금씩만 앞에 부르면서 더를 들어가.
나는 일이 많아. 오랜만입니다.
아, 힘들어. 지금 9시 7분인데 6시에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지금 3시간 만에 탈출이.
이게 바로 열정이다. 이런 거지.
이게 바로 패션.
열정 있는 삶.
최고다.
열정, 열정, 열정! 우리 들어가도 되는 거야?
저기 앞에서 포즈 한 번만 잡아주면 안 돼?
내일이 오는 게 무섭다. 포즈?
응.
이렇게 이렇게 놔야 돼. 하나, 둘, 셋. 열정! 열정!
좋았어.
잠시만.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